예, 공매도 금지 시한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예, 지금 현재 상당히 공매도를 금지를 계속해야 된다, 아니면 이제 더 연장해야 된다는 이런 논란들이 굉장히 심한 것 같습니다. 사실상 공매도가 금지가 된 이후에 지금까지 시장 흐름은 상승의 트렌드를 가지고 갔기 때문에 시장이 공매도를 금지를 해제하게 되면 일시적인 어떤 충격은 분명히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사실은 공매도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보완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공매도라는 것은 지금 현재 주식이 없는 상황에서 주식을 빌려 가지고 와서 주식을 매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의 주식의 간단한 원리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건데, 이 반대로 공매도는 비싸게 사서 싸게 파는 겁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표와 같이 예를 들어서 공매도하는 그 세력들이 그 연기금이나 어떤 기금들에게 돈을 빌려와서, 그러니까 공매 주식을 빌려와서 매도하고 난 뒤에 그 매도 차익을 거래소로 가져가는 것, 이게 공매도이죠. 그럼 이 공매도 사실은 뭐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까? 사실은 문제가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렇게 문제가 될 수가 없는데, 우리나라는 이게 공매도가 문제가 되고 있는 거에 이게 기울어진 운동정이라는 것이죠. 그게 뭐냐면 공매도가 정상적인 어떤 법의 테두리 아래서 만약에 이루어지고, 그리고 지금처보다 좀 더 보완된다면 공매도 그냥 해도 시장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공매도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현재 그 공매도를 차입해서 오는 것, 그러니까 연기금이나 기금을 통해서 차입해 오는 이런 공매도는 지금 현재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오히려 공매도를 차입해 와서 그 대주 후에 또 다시 매도하고 금융주를 공매도하는 것, 이걸 매도하는 거는 이제 금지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시하는 건 이거죠. 무차입 매도입니다. 무차입 매도. 무차입 매도란 뭐냐면, 지금 현재 공매도를 주식을 빌려와서 팔아야 되는데 주식을 빌려오지 않은 상태에서 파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매도한 세력이 얼마만큼 매도했는지 확인이 잘 안 되죠. 이런 것은 불법입니다. 불법이에요. 근데 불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하등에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에 맹점이 있다는 것이죠. 불법을 저질렀을 때 조치가 너무 약해. 솜방망이 조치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무차입, 불법 무차입 그 매도를 했을 때 이것이 적발됐을 때는 최소한 영업 정지를 1년 이상 시키거나 아니면 이 불법으로 이루어졌던 어떤 지금 현재 차입금을 모두 회수하고 거기서 플러스 알파를 벌금을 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공매도를 무차입으로 해서 매도해서 생긴 이익이 만약에 100억이다. 그러면 세금이 불법으로 해서 여기 불법에 대한 불합리한 이런 조치에 대해서 세금을 매겼던 것이 100억보다 적은, 예를 들어서 뭐 1억만 세금을 물린다면 지금처럼 공매도가 계속 지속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것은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런 것들을 보완하지 않으면 여전히 지금 이건 문제가 되는 것이다. 또 하나는 뭐냐 하면 공매도가 uptick rule이라는 게 있어요. Uptick rule이라는 건 뭐냐면 지금 현재 공매도를 할 때 현재 가격보다 가격을 낮춰서 매도하는 것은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금지도 마찬가지로 공공연하게 금지를 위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런 것들만 해소해 준다면 사실상 공매도 한번 해도 되죠. 그대로 선진국처럼 진행해도 돼요. 그러나 이런 것들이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무차입이나 아니면 uptick rule을 어기거나 정보의 비대칭, 아니면 지금 현재 기관이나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정보가 뛰어나잖아요. 근데 이 정보의 비대칭은 현재 주식하는데도 정보의 비대칭은 있어요. 있기 때문에 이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울어진 이런 운동장이라는 것은 경기를 할 때 지금 이렇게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위치가 좋은 이런 자리에서 만약에 경기를 한다면 아래에서 공격하는 사람보다 위에서 공격하는 사람이 훨씬 유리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공정하게 예를 들어서 공매도를 개인들이 모두 할 수 있게끔 해주든가 이렇게 하면 괜찮은데 또 이것도 어려운 거잖아요. 이것도 어려운 거니까 실질적으로는 무차입이나 uptick rule을 엄격한 조치가 만약에 해결이 된다면 공매도 해도 무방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공매도는 안 하는 게 낫다. 주린이들의 어떤 피해만 가져온다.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지금 현재 주식 선물 같은 경우에는 주식 선물 제도가 외국이나 기관한테 절대적으로 유리하다고 이렇게 언론에서 언급한 사항은 없어요. 마찬가지로 주식을 공매도하고 비슷하게 매도를 쳐서 수익을 내는 것, 이것은 어떻게 보면 주식 선물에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지금 선물을 삼성전자 종목 선물을 매도하고 이 매도 양이 너무 많이 있어도 이 많다고 얘기하는 사람 하나도 없다 이런 얘기죠.
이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주식 선물 같은 거에서는 문제가 왜 없느냐? 이건 공정한 이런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문제가 없는 종목 선물의 이런 규모를 좀 더 많이 늘려서 공매도와 같은 비슷한 효과를 낸다면 시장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럼 그렇다면 개인들도 피해볼 일도 별로 없어요. 그렇게 되는데 사실은 매도 그 자체도 꽤 중요한 정보를 이용해서 공매도를 중요한 정보를 이용해서 일시에 쳐놓고 아래로 내려올 때 사였는 이런 방법. 그러면 그 정보를 이용하는 이쪽에서 그 지금 현재 현행 제도 하에서도 이익을 많이 낼 수는 있거든요. 그렇지만 무차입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 이거보다 더 많은 이득을 낼 수가 있는 거니까 이것을 해결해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과거에 공매도를 했을 때 지금 현재 2018년도 10월 1일 날 공매도를 금지하고 난 뒤에 2009년도 5월 29일 날에 공매도를 해제했을 때 시장 흐름들은 정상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시장 흐름들은 정상적으로 위에 보시는 표와 같이 코스닥은 코스피는 올라가고 코스닥은 횡보했는데 두 번째 2011년도 8월 달에 공매도를 금지하고 2011년 11월 9일 날 공매도를 해제했을 때 이때도 큰 무리 없이 갔지만 실질적으로는 해제하고 나서 시장 흐름들은 일시적으로 충격을 받아온 건 사실이다. 그렇게 보면 지금 현재 공매도가 만약에 디데이에서 만약에 실행이 되면 이때도 당시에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많이 들어와서 지수를 끌어올렸고요. 2009년도에는. 근데 지금 2011년도 이 당시에는 외국인들이 일시적으로 공매도 한 다음에 매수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어떻게 됐냐? 그때는 아래가 지금 보면 코스피와 코스닥 강도가 지금 현재 여기 아래로 있는 것처럼 아래로 이렇게 밀리는 이런 시장 흐름들을 보여줬는데 이러한 흐름들이 이번에도 그대로 나타날 수가 있다. 그러면 금년도에 공매도 했던 이 흐름에서 대형주나 소형주들의 움직임을 보면 코스피는 일률적으로 지금 현재 공매도의 비율들이 일률적으로 진행된 반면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금 다르게 진행됐죠. 코스닥은 여기 보시면 공매도 금지 이후에 대형주들이 하락폭이 대형주들이 공매도 잔고가 많이 줄어들었고 소형주들은 일정 부분이었습니다. 일정 부분이었다.
근데 수익률은 어떻게 됐느냐? 이번에 수익률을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이제 하단이 이제 공매도의 감소량을 나타내는 것이고 상단이 수익률을 나타내는, 그러니까 그 세로가 수익률 선인데 공매도 금지 이후의 수익률을 보면 중소형주들의 이런 흐름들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다는 거예요. 가파르게 올랐다. 코스피는 오르는 이 비용이 지수와 인덱스와 비슷하다. 이것은 뭐 그냥 간단하게 보셔도 돼요. 지금 현재 코스닥의 그 저점이 419고 지금 현재 고점이 863이니까 코스닥이 많이 올랐던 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많이 올랐던 중소형주나 소형주, 중형주나 소형주들 같은 경우에 공매도가 만약에 다시 재개되면 이 상승에 올라갔던 일정 부분을 하락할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는 거죠. 근데 공매도가 재개가 되더라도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룰을 만약에 지켜준다면 저는 뭐 큰 문제가 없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매도는 지금 현재 상태에서 보완하지 않으면 당연히 연장을 해주는 게 맞다, 이렇게 보입니다. 모처럼 대한민국에 불고 있는 주식시장의 어떤 그 주식시장으로의 어떤 자금들이 올바르게 그 어떤 투자 자산으로서 커가려면 이런 공매도 제도가 분명히 보완되거나 지금 아직까지 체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연장되는 게 맞다. 그래서 공매도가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개가 된다. 그랬을 때는 지금 현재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실적을 수반하지 않은 종목군들은 일단 피해보는 게 좋다, 이렇게 보이고요. 공매도 잔고가 당연히 많은 종목들은 피해보는 게 좋습니다. 근데 공매도 잔고가 많은 종목이 트렌드를 깨고 반대로 돌아설 때는 공매도 잔고들이 숏 커버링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지금 현재 시가총액 코스닥의 상위 종목들 중에서 공매도 물량들이 많이 줄었던 종목들은 뭐 지금 현재 보면 뭐 HLB나 펄어비스, 셀트리온 제약, 그 다음에 그 KMW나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이 만약에 트렌드적인 어떤 성향을 유지하는 이런 시장 흐름에서는 공매도가 숏 커버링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면서 매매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공매도가 재개 전까지 아직까지 한 달이라는 시간이 남아 있잖아요. 그러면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에는 단기적인 어떤 자금들이 쏠려가는데 거기다가 집중하면 됩니다. 종목을 집중하면 되고, 실적이나 그 다음에 모멘텀이 있는 종목군들 중심으로 시장을 공략하면 되겠고요. 공매도 잔고가 많은 종목들 중에서 트렌드가 살아있는 종목들은 그 종목들은 오히려 매도자의 숏 커버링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 그렇게 해서 그런 쪽을 공략하는 전략이 좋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번에 시장 흐름 공매도는 아주 한 달 동안 남아있는 동안에 이 공매도 제도가 보완이 되지 않고 역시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면 이것이 만약에 진행된다면 주린이들의 피해가 분명히 있다. 그렇게 보고 그럴 경우에 방금 전에 얘기했던 이런 종목들을 피하고 공매도가 없는 종목군이나 아니면 주식의 어떤 모멘텀이 살아있는 실적주 중심으로 매매 포인트를 잡고 공매도가 만약에 연장이 된다면 현재의 시장 흐름에 자금 쏠림이 있는 쪽으로 집중 공략하면 좋은 결과들 있을 것 같습니다. 공매도, 정부 제발 좀 정상적인 공매도 기울어진 운동장을 좀 정상적으로 만들어준 이후에 실시하거나 아니면 실시하지 않는 게 좋다는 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